이박사 아카데미 지혜 영어입니다. 지혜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 꽁 먹고 알 먹고. 네, 오늘의 글입니다. Happiness comes of the capacity to feel deeply, to enjoy simply, to think freely, to risk life, to be needed. 스톰 제임슨. 네. 아, 왼쪽에 여기 사진 보이시죠? 네, 여기 스톰 제임슨 분입니다. 네. 천팔백구십일 년에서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예. 영국인이시고요. 작가십니다. 예, 굉장히 훌륭한 또 소설, 어, 평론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하셨고요. 언론인이시고요. 네, 펜 회장을 하셨습니다. 이 펜이 뭐냐면요. 작가나 언론인으로 구성된 비영리 단체입니다. 엔지오 단체인데 이쪽에서 했던 거는 이제 인권운동 한 겁니다. 차별받거나 억압받는 예, 그런 사람들을 위한 활동을 많이 하셨죠. 여기 회장을 꽤 오래 역임을 하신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이분의 말씀입니다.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Happiness, 네, 행복입니다. 행복. Happiness는 comes up, 온다. 어디에서 오냐면 capacity, 능력에서 온다. Capacity. 어떤 능력이냐면 to feel deeply, 깊게 느끼고 to enjoy simply, 아주 단순하게 즐기고 to think freely, 아주 자유롭게 생각하고 to risk life, 도전을 하고 삶에 도전을 하고 리스크를 건다. 예, 도전을 하고 to be needed, 예, needed, 예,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된다. 이런 능력에서 행복은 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몇 가지 능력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능력이 되겠습니다. 다섯 가지 능력에서 행복은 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네, feel deeply. 예. 느껴야 된다. 어떻게? 깊게 느껴야 된다. 깊게. 과연 우리가 깊게 느끼고 있나요? 네, 우리 거의 뭐 feel 없죠. 예, 그냥 doing만 있지 feel이 거의 없습니다. 예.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모든 것도 느끼고 있나요? 예, 밥 먹는 거 그 느끼고 있나요? 예, 그 음식 하나, 반찬 하나, 그거 하나 진짜 맛을 잘 아주 deeply하게 느끼고 있나요? 그 길가에 있는 꽃, 예, 지나가면서 이거 느끼고 있나요? 네. 그다음에 파란 하늘, 구름, 예, 이런 거 다 느끼고 있나요? 네. Deeply 이런 feel을 할 때 느껴진다. 이거 동감하시나요? 네, 저는 상당히 동감합니다. 예. 진짜 이 feel이 충만했을 때 경외감이 오잖아요. 어떻게 이런 아름다운 꽃이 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이런 맛이 날 수 있을까? 예, 경외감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게 정말 행복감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enjoy simply. 아, enjoy 즐기는 건데 어떻게 단순하게 즐겨야 된다. 복잡하고 거대하게 즐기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즐겨야 된다.
이 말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우리 일상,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일상을 충분히 즐겨라 라는 얘기겠습니다. 뭐 특별한 거를 하는 게 아니라요. 그 일상 그 자체가 건강하고 무탈하게 살아가는 그 일상 자체를 즐겨라. Simply enjoy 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공감이 되죠. 그 다음에 think freely. 네, 자유롭게 생각해라. 그러니까 이 생각에 구속을 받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자유로운 생각. 이거에 반대되는 게 이게 집착이 되어 있는 거죠. 어떤 사상, 이념에 집착되어 있는 사람들. 어, 이거 굉장히 힘들죠. 자기만의 생각에 이것이 옳다라는 생각에 집착이 되어 있는 거죠. 예, 그러면 항상 그 얼굴이 밝을 수가 없습니다. 선현들도 말씀하시죠. 절대 이념이나 사상에 몰입돼서는 안 된다. 그게 행복하고는 굉장히 거리가 먼 일이다. 제가 봐도 이 투쟁하는 사람들이요. 예, 이념 사상에 그 몰입되어 있는 사람들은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명감만 있죠. 또 이제 무엇을 위한 사명감이냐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의 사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저럴 수도 있구나. 저런 사람도 있구나. 이런 사람도 있구나. 저런 생각도 있구나. 이런 생각도 있구나. 이렇게 자유롭게 생각하는 게 행복이다. 이것만이 옳다. 내 생각만이 옳다. 이거 절대 행복으로 가는 길하고는 거리가 멀죠. 네, 다음은 리스크 라이프입니다. 예, 리스크 라이프. 예. 어떤 삶에 도전해라. 리스크를 좀 걸어라. 요거는 이제 의미가 제가 봤을 때는 뭔가 맨날 똑같은 일만 하지 말고 좀 새로운 일을 한번 해봐라. 도전해봐라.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뭐 맨날 그 밥만 먹으면 맛없잖아요. 이제 가끔 짜장면도 먹고 라면도 먹어야 그 즐겁지 않습니까? 예, 그런 뜻에서 이렇게 새로운 일, 새로운 일에 좀 이렇게 리스크를 걸어라. 도전해라. 이런 뜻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o be needed. 야, 이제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라. 필요로. 요거는 이제 남한테 어, 잘 쓰이는 사람이 되라. 요게 뭐죠? 이제 이 봉사의 가치죠. 예, 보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내 존재 가치를 느낄 수가 있죠. 예, 남한테 잘 쓰일 때, 남한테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됐을 때, 그 사람이 좋은 게 아니라 솔직히 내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그건 보람이라고 하는데요. 이 보람이 굉장히 중요한 행복감이죠. 그래서 to be needed 되는 이런 능력, 예, 요것도 행복이다. 네, 한국말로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행복은 깊이 느끼고 단순하게 즐기고 자유롭게 생각하고 삶에 도전하고 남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능력에서 온다 라는 뜻이겠습니다. 네, 충분히 이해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Happiness, 네, 행복은 comes of the capacity에서 온다. To feel deeply, to enjoy simply, to think freely, to risk life, to be needed. 스톰 제임슨 여사님의 행복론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아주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